<や>レニアタック・キャリンダーメンジェ・ココナラ大丈夫じゃないカワは広いし誰もいないイ・ヘガーダバレ大丈夫今から呼ぶのですか夜を待った方が良いのではすぐ送り返すらしいから

아, 그래서 얘는 19번 타고? 아. 그래서 이제 얘가 갖고 있는 건 이제 얘한테 넘기나 보네. 죽나? 아, 거기에 70% 남겨져 있는데? 보존할 수 있어? 그럼 다행이네.

아 근데 얘 나는 이게 궁금한데. 쟤지이야 제가 엄마 엄마 맞나? <laughs> のあれあ消えた BJ これってうまくいったの ?BJ? フらかんドどうしたのなんとか言ってフかんンデ彼はもういないえっ記録情報は彼しか受け取れないが彼自身と情報の両方を入れるには

h 리 l y 스토리 비중이야? <laughs> 아니, 다른 애들도 85%인데 막 20분, 20분 하고 막 그런 애들도 있었는데? 제 인장? h 리 l y 이제 얘쫙 달리면 될듯 합니다.